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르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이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따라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네, 오늘은 서로를 세우는 신앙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새벽 우리는 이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나누게 될 텐데요. 어, 이 말씀은 초대교회가 실제 겪었던 이 갈등을 바탕으로 이 성도가 무엇을 기준으로 서로를 대해야 하는지, 또 무엇이 진짜 성숙한 신앙인지를 가르쳐주는 매우 중요한 본문입니다. 어, 본문의 말씀을 다루기 전에 먼저 당시의 상황을 조금 우리가 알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 초대교회는 유대인 신자와 이방인 신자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아주 독특한 공동체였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두 집단의 어떤 이 삶의, 삶의 방식이나 어떤 문화나 뭐 어떤 양식이나 이런 다양한 것들에 있어서 어, 이게 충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특별히 식탁에 문제가 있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 고기는 우상의 제물인데 먹어도 되나? 정한 음식, 부정한 음식의 구분을 지켜야 하지 않는가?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실제로는 이 교회 안에 큰 문제가 되어지고 이게 갈등의 요소가 되어진 것입니다.
유대인 신자들은 율법을 따라서 음식 규례를 철저하게 지켜왔고 이방인 신자들은 그런 규칙을 전혀 모르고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한 식탁에 앉으면 자연스럽게 갈등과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바울은 이 문제를 단순하게 어떤 먹는 문제로서 보지 아니하고 이것이 공동체 어떤 사랑과 또 신앙의 어떤 성숙의 문제로 바라봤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바울은 갈등에 놓인 유대인과 이방인 성도들을 향해 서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교회는 가끔 성도 간에 서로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러는 게 맞지 않냐, 또 저건 저러는 게 맞지 않냐, 다른 성도들 향해서 쉽게 판단하는 말들을 합니다. 근데 판단은 왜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판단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대부분이 나의 생각이나 행동은 옳다. 근데 반대로 당신의 생각이나 행동은 잘못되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함부로 상대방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비판을 하고 또 더 나아가 정죄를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서로를 향해 판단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도 뒤에 덧붙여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치워라. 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걸림돌과 같은 것입니다. 이 걸림돌은 나도 걸려 넘어질 수가 있는 것이고 또 반대로 상대방도 걸려 넘어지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로마교회 성도들이 서로를 판단하게 만드는 그 걸림돌이 무엇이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내 생각이나 내 주장이 내 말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 성도들은 이방인 성도들을 향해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그들의 문제를 지적을 했고, 또 이방인 성도들은 유대인들이 지나치게 율법에 매여서 이 복음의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그런 생각이 서로를 향해서 판단하게 만들었고 서로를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걸림돌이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판단하지 말고 걸림돌을 제거하라는 말은 이 내 생각이, 내가 가진 지식이, 내가 가진 어떤 주장이 옳다라고 주장하기 전에 내 말과 행동이 형제의 그 믿음에 걸림돌이 되지 않는지를 먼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여긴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내가 얼마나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상대방을 얼마나 배려하는가로 결국엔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상대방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하는 그런 혹시 걸림돌이 있다면 과감하게 이것을 제거해버리시고 상대방을 늘 배려하는 생각과 그런 말과 행동을 하시는 그런 성숙한 신앙을 가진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말이 되다 보면 아무래도 어, 이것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뭐 상대방의 어떤 사역이나 상대방의 어떤 봉사했던 것들이나 어떤 열매나 이런 과정들을 나의 생각과 나의 잣대로 상대방이 했던 그 섬김들을 함부로 판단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그런 말을 하기 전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가 상대를 얼마만큼 배려하는가, 이것들을 꼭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바울은 십칠 절에서 매우 중요한 선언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기서 바울은 초대교회가 붙잡고 놓지 못했던 문제들을 한 문장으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지금 너희가 붙들고 싸우고 있는 그것이 사실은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본질은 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본질은 무엇인가 하면 사랑과 평화와 기쁨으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인데, 지금 너희를 봐라. 너희는 지금 정말로 사소한 문제 가지고 갈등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찢어지고 있지 않냐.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곳이고 또 그곳에 모인 성도들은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곳인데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들이 선량의 죄를 짓고 이 평강과 기쁨을 무너뜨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여기서 하나님의 사업은 복음 공동체, 즉 교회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 성도는요, 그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교회나 성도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고 주구장창 서로를 판단하고 다투고 갈등하고 반목한다면은 어느 누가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내가 예수 믿고 교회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사소한 문제로 서로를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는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교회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이 공동체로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간곡히 바라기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가까이는 우리 성도들이 또 가족들이 우리 이웃들이 더 나아가 직장 동료나 주변 지인들이 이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는 귀한 통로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해서 판단하지 말라. 또 걸림돌을 치워라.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깊이는 말의 힘이 아니라 이 배려의 힘에서, 또 지식의 양이 아니라 이 사랑의 넓이에서 나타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주어진 삶의 현장을 통해 살아냄을 통해 우리가 남을 세우는 사람으로, 또 평화를 만드는 사람으로, 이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드러내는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또 쓰임받고 또 그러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화평의 공동체, 또 덕을 세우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과 내가 아는 것을 드러내고 이 상대방을 함부로 깎아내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네가 하는 것은 다 잘못됐다 라고 말하며 이 교회 안에 있었던 기쁨과 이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이 사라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서로를 배려하고 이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한번 사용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한번 사용해 달라고 이 시간 같이 한번 주어진 기도 제목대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